닥터 콘서트 오늘의 주제는 남성 갱년기.
화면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10가지를 불러드리는데요. 이 중에 과연 몇 가지나 해당하는지 체크해 보십시오. 첫째, 성적인 흥분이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멋진 여성을 만나기 위해서 언제 어디로든 달려갔는데 이제는 귀찮아서 집에서 맛있는 거나 먹고 말지 이렇게 포기하는 거죠. 기력이 몹시 떨어집니다. 피곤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근력이나 지구력이 감소합니다. 예전에 1시간이면 올라갔던 산을 이제는 2시간 걸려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좀 낯뜨겁지만 발기의 강도도 좀 떨어집니다. 이 중에 여러분이 3가지 이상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일시적인 게 아니라 적어도 한 달 이상 계속 지속되는 경우라면 여러분 바로 의학적으로 남성 갱년기에 해당되는 거죠. 남성 갱년기는요, 단순히 불편한 증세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치료가 필요한 질병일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 반드시 알아주셔야 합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할 남성들만의 고민. 고개 숙인 남자들에게 빛이 되어줄 성의학 전문가 닥터 강동우가 공개한다. 남성 갱년기의 모든 것.
출발을 이렇게 합시다.
네.
남성 갱년기는 남성의 성기능과 관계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오경수 씨.
진짜 그 갱년기는 다 호르몬 문제예요. 그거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남성 호르몬이 뭐 높다 낮다 이 얘기는 우리가 볼 수 있는 지표예요. 그 지표 밑에는 분명히 그렇게 된 원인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각종 원인에 의해서 노화가 일어나니까 결국 남성 호르몬 떨어지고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불행을 겪게 되십니다.
자, 그래도 역시 중요한 건 남성 호르몬 분비가 떨어지는 건데요.
그렇죠.
이 남성 호르몬이 도대체 왜 중요한 건지 좀 설명해 주실래요?
예, 화면 한번 볼까요? 예.
네, 화면으로 좀 보여주시죠. 아우, 굉장히 많네요.
자, 이 남성 호르몬이에요. 우리 몸의 전반을 다 관리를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전부 관련이 되죠. 만약에 머리에 있는 성욕이라고 하는 부분이 감퇴되면 성욕 감퇴가 올 것이고요. 신장, 우리가 흔히 소변만 거르는 곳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신장에서는 적혈구를 생산해요. 그래서 모자라면 빈혈이 올 것이고, 특히 우리가 관심 있는 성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기 발육이나 성기의 기능에 관련되기 때문에 이런 게 모자랄 때 전반적으로 뭐가 나빠지죠.
그러면 지금 남성 갱년기라는 개념 자체가 남성 호르몬이 감소가 되면서 여성 호르몬이 많아진다는 얘기인가요?
예. 네. 네네. 아, 그런 질문들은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건 아니고요. 원래 정상적으로 남성은 남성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에 비해서 10배가 더 있어요. 자기 몸 안에. 이제 그 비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남성 호르몬 떨어지고 여성 호르몬도 떨어지는데 상대적으로 적게 떨어지고, 그래서 비중이 바뀌는 거예요.
네, 여성 호르몬이 늘어나는 건 아니다.
그래서 늘어난 건 아니죠.
네.
젊었을 때도 그런 갱년기가 찾아올 수 있나요?
그 일반적으로 남성 갱년기는 서서히 변해가지고, 그죠?
30대.
그래서 본인도 잘 모르십니다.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젊은 남성인데도 불구하고 뭐 술, 담배 많이 하신다든지 엄청난 스트레스 때문에 본의 아니게 60, 70대에 일어나야 될 남성 갱년기가 일찍 일어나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고.
김완서 씨처럼 30살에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이런저런 고민들이 참 많은데요. 우선 그중에 하나, 왜 중년 남자들이 바람을 피우는지 우리 강동호 선생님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남성 갱년기의 시작은 늦바람이다. 닥터 강동우가 말하는 남성들의 속사정. 중년 남성들은 왜 바람을 피우는가?
제가 성문제를 다루다 보니 저희 병원에는 외도 문제로 찾아오는 부부들이 꽤 있어요. 이 부부에게 남편의 외도를 막기 위해서는 남성의 성기능과 부부의 성생활을 고쳐야 된다 그러면 대뜸 화부터 내십니다. 저렇게 해요. 예. 왜 그렇겠습니까? 예. 오히려 성기능을 고치면 외도를 더 할 것이 아닌가, 딴 데다 쓸 거 아닌가 걱정들 많이 하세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실제 현실은요, 오히려 남성 성기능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상실되면 바깥쪽으로 눈을 돌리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예, 바로 이 부분이 남성 갱년기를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 바람기는 타고난 것이다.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지만 남성에게는 원래 본능보다는 뭔가 성기능이 위축되고 뭔가 부부 사이에 원만함이 없을 때 자신을 채워주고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습니다. 그게 바로 외도이고요. 여기에는 안타깝게도 단순히 성욕 문제뿐만 아니라 갱년기에 흔히 등장하는 우울감이라든지 공허감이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점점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느낌까지 들어집니다. 세상에 내 존재감이 하나도 없죠. 자, 여기가 끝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부족한 존재감을 무언가를 통해서, 누군가를 통해서 자꾸 찾으려 들어요. 찾으려 들다 보면 그 상대는 안타깝게도 아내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예. 남성 갱년기가 되면 자신의 성기능을 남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내가 매력이 없어서 그렇다, 몸매가 망가져서 그렇다, 흥분이 안 된다, 피로하다, 오만 가지 핑계를 다 대십니다. 자신의 부족한 성기능, 위축되어가는 성기능, 남성 갱년기를 생각하지 않으시고요.
이성을 끌어들이는 인간의 체형에는 사실은 비밀스러운 수치가 숨어 있어요. 그게 바로 WHR입니다. 이 WHR은 허리 둘레를 엉덩이 둘레로 나눈 수치예요. 여성의 경우에는 0.7 정도 될 때, S라인이죠, 그죠? 이 0.7 정도 될 때 가장 남성으로부터 성적 매력을 많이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마릴린 먼로, 비너스 역시 0.7의 WHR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 남성은 별다를까요? 비슷합니다. 다만 수치가 약간 차이가 나요. 0.9에서 1.0 정도면 굉장히 정상적인 수치예요. 즉 여성보다는 약간 통짜 허리가 될 수도 있죠. 더 중요한 거는 CWR이라는 수치예요. 가슴 둘레를 허리 둘레로 나눈 수치예요. 역삼각형의 몸매가 더 좋다는 뜻이에요. 사실은 제가 찾고 찾았더니 사람이 아니라 로봇 태권브이가 수치를 따져보면 아주 이상적인 남성성을 상징하고 있어요. 단순 만화가 아니라 이것은 학교에, 성의학계에 명백하게 보고되어 있는 정설입니다. 캠브리지 대학에서 연구를 해봤더니 이런 수치를 가지고 있는 남성이 실제 여성으로부터 훨씬 더 성적 매력을 많이 받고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기능 역시 훨씬 더 건강했다는 것이 연구 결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체형 수치는 몇 점 정도 되십니까? <clears throat> 네. 지금까지 성의학자 전문의 강동우였습니다.
진짜 남자들의 진짜 회춘법. 남성 갱년기 탈출법 공개.
갱년기가 있을 때 흔히 등장하고 진단과 치료가 필요하고 대처가 필요한 문제, 우리 몸의 적신호가 바로 첫 번째는 성욕들이 저하되시고요. 두 번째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발기력이 저하되고, 세 번째 사정시 쾌감이나 정액량이 떨어지는 사정장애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 호르몬도 또 겁이 나고 비용도 들고, 하지만 꽃중년 되고 싶고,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운동.
제가 아주 쉬운 방법 7가지 생활수칙을 여기에 적어 놓았습니다.
남성 갱년기 치료 생활 수칙. 햇빛을 쬐라. 부족한 영양소는 음식으로 보충하고 성생활은 규칙적으로 즐겁게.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과 금주. 일찍 잠들 것. 마지막으로 유해 요소를 차단해라.
뻔히 그저 운동하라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의사로서 참 안타까운 거는 이런 얘기를 잔소리처럼 한 의사가 더 신경 써주는 의사인데 이런 의사들이 뻔한 소리 한다고 싫어들 하세요. 유해 요소 차단. 말이 좀 어려운데요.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남편이나 남성분들은 핸드폰을 어디에 놓고 다니십니까?
주머니.
어느 주머니요?
여기 바지 주머니.
여기 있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바지 호주머니에 주로 놓고 다니세요.
최근 유럽 학회에 보고된 바에 따르면 허리춤이나 특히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남성들에게 남성 호르몬 및 정자가 30%나 생산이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형님 빨리 빼세요, 빨리 빼세요.
네.
내가 왜 놓고 다녔지? 이게?
그러니까 감사하시는 거예요.
동시에 이런 분들이 성기능 장애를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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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보기엔 다소 남자니까 창피해 보이지만 저는 항상 핸드백에 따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호르몬 보충이 아니라 내가 생활수칙만 잘 관리하면 분명히 남성 호르몬 저하의 시기를 늦출 수가 있어요. 예, 아무리 힘들더라도 생활수칙 정도는 지키시기 바랍니다.
닥터 강동우가 권하는 남성 갱년기 유해 요소 차단법. 당장 바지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빼라. 뜨거운 캔커피, 찌그러진 캔커피는 남성 호르몬의 천적. 40도 이상의 뜨거운 목욕은 금물. 꽉 끼는 바지보다는 넉넉한 바지로 남성 호르몬을 숨쉬게 하라.
발기부전에 따른 그 치료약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남자 그라, 뭐 남자 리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정말 괜찮은 사람도 간혹 하나는 먹어주는 게 좋다고 하더군요.
예.
왜냐하면 원래 괜찮은 사람도 하나 정도 먹어줘야 이 혈액순환에 좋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예. 예.
진짜? 솔직히 그래서 저도 뭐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먹습니다.
예.
혈액순환에 좋아서 좋으라고.
예.
진짜 맞는 얘기입니까?
발기약 없었을 때도 그런 식으로 안 썼을 때도 건강하신 분들은 잘 지내셨어요. 발기약은 인공적인 발기를 유발시키는 약일 뿐이고요.
네.
이 약 자체는 정확한 명칭은 발기 유발제란 말이 많습니다. 예, 정확하게 원인이 치료가 되는 방법은 아니죠.
아.
저는 그렇게 옳은 얘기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중독이 되느냐 이런 걱정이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일반적으로 의사들이 말할 때는 발기약은 내성이 없다. 그게 무슨 중독약이냐. 뭐 우리가 쓰고 있는 뭐 수면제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얘기들을 하세요.
예.
네.
그거는 약에 의한 일반 약물 중독의 카테고리에 속하는 문제고요. 제가 말하고 있는 발기약 의존이라는 부분은 또 다른 내용이 있어요. 뭐가 문제냐면요. 발기약이 차라리 없던 시절에는요. 저희 병원에 와서도 환자분들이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나요? 뭘 해야 되나요? 오히려 제가 얘기했던 생활수칙이나 뱃살 빼는 걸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이 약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 약만 먹으면 어떻게든 되니까 자기의 건강 상태는 하나도 관리를 안 하는 거죠. 내 몸에 주는 적신호를 완전 무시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 몸의 원인은 점점 더 나빠지죠. 그래서 예전에는 반알로 쓰던 게 되던 게 한 알로도 안 되고 두 알, 세 알을 이 약을 쓰다가는 심장 문제로 급사에 빠질 수도 있는
네.
오, 위험하다.
위험한 거죠.
먹는 것도 좀 여쭙고 싶어요. 남성 호르몬을 좀 활성화시키고 갱년기 극복에 도움되는 영양소나 음식이 있을까요?
네. 나폴레옹 아시죠, 그죠?
네.
네.
나폴레옹에게 신하들이 뭘 먹였냐 하면 굴을 먹였어요, 굴을.
굴. 굴.
자,
네.
굴, 콩, 고기류 이런 쪽이 아연이 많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셀레늄입니다. 아연과 셀레늄은 남성 호르몬을 생산하는데 좋은 촉매작용을 해요.
이야, 오늘 또 굴 동나겠네요.
셀레늄이 들어있는 거는 식물성으로는 마늘, 예, 브로콜리, 양배추, 예, 이런 것들이 해당되죠. 우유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그러면 굉장히 나쁜 걸로 알고 있잖아요.
예.
그러나 남성 호르몬의 생산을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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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뿌리가 콜레스테롤이에요.
네, 필요할 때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요.
네.
그래서 고기를 드셔야 돼요. 채식주의자에게 성기능 저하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게요.
예, 여성에게 30%에서 3분의 1에서 겪는 우울증의 이유가 바로 콜레스테롤 부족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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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김학수 씨 왜 이렇게 자지러지게 됐어요?
그래요?
뭐 찔리는 데가 있으신가요?
아니, 지금 말씀하신 죄송합니다. 정말 말씀하신 데 듣고 싶었는데요.
네.
갑자기 어쩐지 내 남편이 풀만 뜯어 먹어.
아니 정말. 아니 정말이 저희 집 밑에 조그만 밭이 있는데 거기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채소를 자기가 본인이 그 유기농 기능사 자격을 봐서 그렇게 유기농으로 키워가지고요.
예.
정말 그 육식을 멀리하기 시작하고 풀만 뜯어먹기 시작하더니 뭐 성이 뭔지 기능이 뭔지 나는 모르겠어요.
네네. 네.
정말.
아이고, 네.
아니 현저하게 채식을 하더라고요.
예.
근데 선생님 말씀 듣고
그러네요.
예.
보니까
네.
요즘은 영양결핍이라서 성기능이나 몸에 문제가 생긴 경우는 잘 없잖아요. 그죠?
예.
다만, 예, 영양 과다가 문제라서 걱정들 하시는데 무엇든지 너무 섭리를 벗어나려고 하면 오히려 문제가
아, 채소 주지 말아야겠다.
네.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